삼성 대 두산. 이전 경기에서 16대4 승리를 거둔 삼성은 이승민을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이승민은 이전 기아전에서 2.2이닝 5피안타 1피홈런 1사사구 2탈3진 3실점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6경기에 나와 1승 2패 평균 자책점 6.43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지고 있다. 하지만 이전 두산전에서 6이닝 1피안타 2사사구 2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최지광, 심창민, 임현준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전 경기에서 4대16 패배를 당한 두산은 워커 로켓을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로켓은 이전 롯데전에서 6이닝 7피안타 2사사구 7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9경기에 나와 4승 3패 평균 자책점 1.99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하지만 이전 경기에서 김민규가 7실점, 김명신이 2실점, 윤명준과 박정수가 1실점씩 내줬다는 점은 불안하다. 이승민은 올 시즌 두산을 상대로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고 삼성은 불펜진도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허경민, 김인태, 안재석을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두산은 로켓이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 홈런을 터뜨린 오재일과 한 개의 홈런을 때려낸 박해민과 강민호를 막지 못하며 삼성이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픽 승무패 삼성승, 핸디캡 -1.5 삼성승, 언오버 9.5 언더 추천드립니다.